자, 함수의 최대와 최소 파트 볼 거야. 백이십육 페이지. 함수의 최대와 최소. 자, 그래프의 기본적인 내용은 저번 시간에 다 해가지고 오늘은 그렇게 크게 할 내용은 없습니다. 함수 그래프를 이용해서 최대값, 최소값 찾는 것만 이번 시간에 하면 돼. 그치? 최대, 최소. 자, 최대, 최소 찾는 거는 어디서 우리가 많이 했었냐면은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 했었네. 기억나지? 이차 함수 최대 최소에서 어떻게 우리가 최대값 최소값 구했는지 떠올려보고 아이디어를 여기서 가져오자. 자, 이차 함수는 최대값이 없고 최소값만 존재해. 아래로 볼록일 때는. 그래가지고 재미가 없으니까 우리한테 뭘 줄 거야? 제한된 범위를 줄 거야. 제한된 범위를 준 상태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찾기 위해서는 우리는 뭐 해야 돼? 꼭지점이 우리한테 주어진 범위 안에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한 다음에 양 끝점과 꼭지점까지 포함해가지고 제일 큰 게 최대, 제일 작은 게 최소 해버리면 되겠다고. 맞아? 그치? 자, 이 꼭지점이라는 거를 조금 다른 관점으로 보면은 이 차 함수에서 그래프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바로 그 점이네. 그지? 그러니까 극소값이야. 맞아? 결국 우리는 함수의 최대 최소를 제한된 범위 안에서 최대값 최소값 찾는다라고 얘기를 하면 뭘 찾으면 돼? 극값을 찾으면 된다고. 극값을 찾은 다음에 주어진 범위 안에 있는지 없는지 먼저 체크하고 들어갈 거라 얘기야. 알겠어요? 되지? 응. 자, 예를 들어서 보자. <clears throat> 어, 삼 차 함수 주어진 구간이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에서 y는 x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더하기 팔이라고 돼 있어. 에프엑스라고 하지 뭐. 자, 그래서 이 녀석을 미분할 거야. y prime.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하고 나올 거고 삼으로 묶어주니까 x 플러스 이에 x 마이너스 이하고 인수분해가 되네. 그래서 영이 되는 거니까 x가 마이너스 이랑 x가 이에서 극값을 갖고 최고차항이 양수라서 오른쪽 위로 증가하는 모양의 삼 차 함수가 마이너스 이에서 극대, 이에서 극소를 갖고 주어진 범위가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다. 그치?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프를 그렸을 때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아라 라는 얘기니까 그래프가 조금 익숙한 사람은 아, 극대에서 최대, 극소에서 최소값을 갖는구나 바로 나오면 되는데 익숙하지 않으면 바로 뭐해? 양쪽 끝값과 극대값과 극소값과 또 끝값 전부 다 대입해서 제일 큰 게 최대, 제일 작은 게 최소 해버리면 되겠다고. 그치? 어. 자, 그러면 극대값, 극소값이 왜 최대를 갖는지 왜 최소를 갖는지는 어떻게 판단하면 돼요? 저번 시간에 했듯이 어 얘를 지나면서 삼 차 함수랑 다시 만나는 요점은 극소값, 극대값, 변곡점까지 해서 길이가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사에서 다시 만날 거라고. 그래서 마이너스 삼에서 함수값은 좀 더 위에 있으니까 얘가 최소가 될 수가 없어. 얘가 최소가 될 수 없어. 얘가 최소가 돼야 되겠네. 맞지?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이에서 쭉 그려봤을 때 다시 만나는 점은 이만큼 떨어져 있어야 되는 거니까 사에서 다시 만나는 거라서 삼에서의 함수값은 최대값이 될 수가 없어.
맞아. 어, 그런 식으로 따져줘가지고 굳이 얘 안 따져주고 이 두 개만 따져주면 되네 라고 해도 되고, 그래프 아직 익숙하지 않으면 네 개 그냥 다 계산한 다음에 제일 큰 게 최대, 제일 작은 게 최소 하면 되겠다. 알겠습니까? 자, 옆 페이지 뭐 극값이 하나뿐일 때 함수의 최대 최소 찾는 거는 뭐 개념으로 나와 있긴 한데 개념 볼 필요 없이 바로 예제로 들어가면 일부터 삼까지 해서 y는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더하기 삼을 에프엑스라 두고 요 녀석의 최대값 최소값 찾기 위해서 그 값이 우리한테 주어진 범위 안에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할 거야. 자, 그럼 미분하니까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하고 나와서 육 엑스로 묶어주니까 x 마이너스 이, 영이 되는 x값은 x가 영이랑 x가 이 있는데 주어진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 거는 이밖에 없네. 맞지? 어, 증감표 굳이 그 안 그려봐도 되는데 증감표 그려가지고 우리가 체크하면은, 자, 일부터 삼까지만 그래프 그려줄 거고 그 사이에는 이만 있으니까 이보다 조금 더 작은 거 대입하면은 마이너스고 이보다 큰 거 대입하면은 플러스라서 원래 함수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니까 여기서 극소이자 주어진 범위 안에서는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모양이니까 최소가 될 거라고. 맞지? 어, 극소이자 최소가 될 거야. 자, 그래서 최소값 찾아라 라고 얘기를 하면은 f에다가 이를 대입한 게 최소값, 최대를 찾아라 라고 얘기를 하면은 f의 삼이랑 f의 이를 비교해 봤을 때 제일 큰 게 최대값 해버리면 되겠다. 알겠어요? 자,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그래프를 그려봤을 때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인 상태에서 일부터 삼까지 그래프를 그렸을 때 최대값 최소값 찾는 거야. 그지? 자, 그럼 이 녀석이 다시 만나는 점을 구해버리면 어디서 다시 만나버려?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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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가 같은 데서 다시 만나. 그래서 삼에서 다시 만날 거야. 그치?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그래프 그렸을 때 삼을 대입한 게 최대가 되겠네 라고 그래프 이용해서 그냥 최대값 어디서 가는지 체크해도 되고, 그치? 헷갈리면은 다 대입해서 그냥 제일 큰 게 최대, 제일 작은 게 최소 해도 되고. 알겠습니까? 그치? 응. 자, 그래서 그래프에 좀 익숙해져야 돼. 삼차함수 그래프에. 자, 뒷페이지 대표 사십일 번으로 갑시다. 대표 사십일 번. 에프엑스가 뭐냐면은 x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더하기 육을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해서 최대 최소 찾아라고 얘기를 하면은 어떻게 할 거야? 미분해서 영 되는 값부터 찾을 거야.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마이너스 구. 삼으로 묶어주니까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삼, 일 마이너스면 되는 거니까 영이 되는 x값은 일과 마이너스 삼 두 개 있네. 그 중에서 주어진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 건 일밖에 없잖아. 그치? 자, 그래서 우리는 뭐 굳이 증감표를 그리면은 x x 플러스 삼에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만 그래프를 그려서, 자, 일보다 작을 때는 일보다 작은 거 대입해보니까 영 같은 거 대입해보면 음수, 일보다 큰 거는 양수. 그래서 원래 함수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구나. 극소이자 주어진 범위에서는 최소를 갖겠네 하고 찾으면 되겠지. 맞아. 자, 그래서 최소값은 원래 함수에다가 이를 대입한 일 더하기 삼 마이너스 구 더하기 육 해가지고 일이 최소. 최대는 어디서 갔는지 모르겠으니까 둘 다 대입해봐야 되겠지. f의 이랑 f의 마이너스 이를 각각 대입해보면 f의 이 대입해보니까 팔 더하기 사, 삼, 십이 마이너스 이, 팔에 십, 이, 구, 열여덟 더하기 육 해서 얘 없어져서 팔 나오고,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팔 더하기 십이 더하기 십팔 더하기 육이니까 어디 갔어? 사, 십, 이십팔하고 나오겠네. 그래서 이십팔이 최대하고 나오겠다. 알겠어요? 자, 그 다음 이 번. 에프엑스가 x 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하고 나와 있을 때 영부터 삼까지 해서 최대 최소를 구할 거야. 자, 그래서 미분해 보면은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하고 나와서 사 엑스로 묶어주니까 x 마이너스 일, 그래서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영이 되는 x값은 x가 영일 때랑 마이너스 일일 때랑 일일 때 있으니까 주어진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 건 일밖에 없어. 영은 그냥 양, 그, 뭐야, 끝점인 거야, 그냥. 그치? 끝점인 거야. 자, 그래서 일밖에 없으니까 증감표를 그려서 보면은 영부터 삼까지 그렸을 때 일이 한가운데 있고 미분한 게 일보다 작은 거 이분의 일 같은 거 대입해보니까 양수, 양수, 음수에서 음수, 일보다 큰 거 대입해보니까 양수, 양수, 양수에서 양수, 원래 함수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네. 극소이자 주어진 범위 안에서는 최소가 될 거라고. 그치? 그래서 최소 찾아라 라고 얘기를 하면은 f에다가 일 대입하면 돼. 일 대입하니까 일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이 최소값. 최대 찾아라 라고 하면은 f에다가 영 대입한 거랑 f에다가 삼 대입한 거 비교하면 됩니다. 영 대입하니까 영 나오고 삼 대입한 거는 팔십일 마이너스 구, 이, 열여덟 해가지고 얘가 최대네. 그치? 어렵지 않은 문제. 자, 대표 사십이 번 똑같은 형태의 문제야. 자, 주어진 구간 마이너스 일부터 이 사이에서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의 최대가 이고 최소가 마이너스 삼십하고 나왔대. 자, 그랬을 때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했네. 자, 그래서 극값이 주어진 범위 안에서 있는지 없는지 찾기 위해서 미분해 볼 거야. 에프프라임엑스는 삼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의 x, 삼 에이의 x로 묶어주니까 x 마이너스 사가 영하고 나와서 저 영이 되는 x값은 영이랑 사밖에 없네. 주어진 구간 안에 들어가 있는 거는 영밖에 없을 거야. 그래서 증감표 살짝 그려보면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만 그리는데 그 사이에 영만 있을 거래. 미분한 게 영보다 조금 더 작은 거 대입할 거야. 마이너스 일 대입해보니까 음수, 음수, 양수. 영부터 이 사이에는 일 같은 거 대입해보니까 양수, 음수, 음수 하고, 그래서 원래 함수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모양이야. A가 양수라고 했니? 어, A가 양수라고 했네. 자, 그래서 여기서 극대를 갖고 그게 바로 최대가 될 거라고. 그치? 자, 그러니까 최대값은 F에다가 영을 대입한 B가 최대인데 최대가 이 나왔댔고, 최소값은 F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한 거랑 F에다가 이 대입한 거 뭐가 최소값 나오는지 몰라. 둘 다 대입해봐야지. 마이너스 일 대입해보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 에이 더하기 B에서 B 마이너스 칠 에이 나올 거고, 이 대입하면은 팔 에이 마이너스 사, 육, 이십사 에이 더하기 B에서 B 마이너스 십육 에이 하고 나와서 얘가 더 작네. 그치? 그래서 얘가 최소값 마이너스 삼십 하고 나올 거래. 계산하면 되겠지 뭐. 그치? 그럼 A가 대충 이 정도 되지 않을까? 그치? 하시면 되고. 자, 그 뒷페이지부터는 이제 활용 문제입니다. 대표 사십삼 번부터 시작해서 길이 문제, 넓이 문제, 부피 문제 해가지고 세 가지 나왔는데 세 가지 모두 중요한 문제야. 자, 길이 문제부터 볼 거야. 길이 문제. 자, 곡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와 마이너스 삼 콤마 영 사이의 거리를 L이라고 할 때 L이 최소가 될 때 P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네. 자, 보자. 이 차 함수 그래프 위를 움직이는 점 P와 마이너스 삼 콤마 영 까지의 거리의 최소값을 구할 거래. 그지? 최소값을. 자, 그러면은 두 점 사이의 거리 한번 구해보자. P점은 y는 x제곱 위의 점인 거니까 얘를 뭐 t, t 제곱이라고 두고 두 점 사이의 거리 찾는 거니까 거리는 루트에 x좌표끼리 빼서 제곱할 거야. t 플러스 삼의 제곱 더하기 y좌표 제곱할 거야. t 네 제곱하고. 그래서 요 녀석이 최소가 되려면 결국 속에 있는 요 녀석이 최소가 되면 되잖아. 맞지? 자, 그래서 얘를 하나의 함수 에프티라고 두고 T 네제곱 더하기 이 티 제곱 플러스 육 티 플러스 구. 뭔 소리야 또. t제곱 플러스 육 티 플러스 구 라고 두고, 자, 최소값 찾을 거야. 사차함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줄 테니까 최소값은 극소값에서 가져. 그치? 그래서 극소값 찾기 위해서 미분해 볼 거라고. 그럼 사 티 세제곱 더하기 이 티 더하기 육 나오는 거니까 이로 묶어주면은 이 티 세제곱 더하기 t 더하기 삼하고 나와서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하면은 이, 영, 일, 삼, 마이너스 일로 되지 않을까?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이, 삼, 마, 삼, 영하고. 자, 그래서 이에 t 플러스 일에 이 티 제곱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삼은 영이 되는 t값을 찾을 건데 얘는 절대로 영이 안 되네. 그치? 어, 판별식 영보다 작으니까. 그래서 얘가 영이 되는 t가 마이너스 일밖에 없다. 맞아요. 자, 그래서 문제에서는 뭘 구하래? 최소값 구하래? P점의 좌표 구하래. 그래서 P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 대입한 일이 P점의 좌표가 되고, 만약에 최소값 구해라 라고 하면 마이너스 일을 어디다 대입하면 돼? 여기다 대입해가지고 계산하면 되겠네. 맞습니까? 자, 그런데 이 녀석은 이렇게 안 풀고 이렇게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차 함수 밖의 한 점에서 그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의 최소값을 찾으려면은 결국 언제 최소가 돼? 요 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을 그렸을 때 접할 때가 최소가 될 거라고. 맞지? 어. 자, 그러니까 요 점에서의 접선과 요 접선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거, 선분이 수직을 이루고 있을 때가 최소가 될 거라고. 맞지? 자, 그래서 t, t 제곱이라고 두면은 요 녀석이 마이너스 삼, 영 했을 때, 자, 요 녀석의 기울기는 뭐 하면 돼? 미분하면 돼. 그래서 이엑스, 거기에 있는 x에다가 t를 대입해서 이티가 될 거고, 자, 요 녀석의 기울기는 어떻게 찾아? 두 점 사이의 기울기니까 마이너스 삼 x 증가량 t 플러스 삼분의 y 증가량 t제곱 에다가 요 녀석을 곱한 이 티 계산한 게 마이너스 일이 되게끔 t값 찾아주면 되겠네. 그치? 그래서 넘겨주면 이 티 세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삼이 영. 식 똑같이 나오잖아. 그치? 그래가지고 t값 찾아주면 되겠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찾아주기도 한다라는 거 거리 문제는 알아두시고. 자, 사십사 번으로 보자. 넓이 문제. 사십사 번에서는 y는 구 마이너스 x제곱이랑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에 내접하고 한 변이 x축 위에 있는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했네. 그래서 이런 형태의 그림이 그려지죠. 그지? 이 그림 되게 많이 봤네. 고등학교 일 학년 때도 최대 최소 찾을 때 나왔었잖아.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최대 최소는 둘레 길이로 나옵니다. 왜? 그래야지만 이 차 함수까지 나오거든. 그지? 그런데 여기서는 뭐야? 넓이의 최대값 찾으라는 거잖아. 그지? 자, 푸는 방법은 똑같아. 항상 우리는 어떤 거? 오른쪽 위에 있는 요점의 x좌표를 미지수로 둘 거야. 그지? 그럼 y좌표는 구 마이너스 에이제곱이 나와서 높이가 구 마이너스 에이제곱이고 밑변의 길이가 이 에이 하고 나, 하고 나오네. 그래서 넓이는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구 마이너스 에이 제곱 해가지고 나올 거야. 그지? 그래서 삼 차 함수 나오니까 이제 수투에 나오는 거야. 그지? 자, 그래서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 세제곱 더하기 십팔 에이 하고 나올 거고. 자, 요걸로 끝내면 안 돼. 항상 그림 나오는 형태의 문제는 뭐 찾아줘야 돼? 제한된 범위 찾아줘야 돼. 얘는 제한된 범위가 필요 없었어. P는 그냥 이 차 함수 위로 움직인다고 했거든. 그치? 제한된 범위가 없었어. 자, 근데 이 녀석은 어떻게 됐었어? 요 X축 위에 있는 부분이랑 내접하는 직사각형을 찾는 거니까 오른쪽 위에 있는 점인 X좌표인 A는 영보다 작아질 수 없어. 그리고 X절편은 삼보다 커질 수 없어. 그래서 A의 범위가 영부터 삼까지야. 이래 놓으면 된다고. 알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최소값 찾기 위해서, 최대값인가? 최대값 찾기 위해서 미분해 보면은 마이너스 육 에이 제곱 플러스 십팔 하고 나와서 마이너스 육으로 묶어주니까 에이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삼 하고 나오네. 영이 되는 X, A 값은 풀마 루트 삼 나오고 그 안에 들어있는 건 루트 삼밖에 안 나온다. 맞아. 증감표 그려가지고 뚱땅뚱땅 하면 되는데 에이 루트 삼에서 최대값 같겠지 뭐 라고 생각하고 바로 들어가도 돼. 됐어? 어, 자, 그래서 최대는 어, S에다가 루트 삼을 대입한, 여기다가 루트 삼 대입하니까 삼 루트 삼 곱하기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육 루트 삼 더하기 십팔 루트 삼이니까 십이 루트 삼이 최대값이구나 하고 되시오. 하시면 되고. 자, 뒤에 부피 문제도 마찬가지로 사십오 번 요런 직사각형 모양에서 내 귀퉁이를 잘라냈어. 자, 이렇게 내 귀퉁이를 잘라내가지고 어떤 모양 만들었대? 상자 모양을 만들었을 때 이 상자의 부피가 최대가 되도록 하랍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팔, 여기가 십오 하고 나왔으니까 잘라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했네. 잘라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하고 x값을 구할 거야. 그지? 그럼 상자를 만들었을 때 이런 모양의 상자가 나오는데 자, 이 상자의 밑변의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니까 뭐 돼? 십오 마이너스 이엑스 될 거고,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뭐야? 팔 마이너스 이엑스가 될 거고, 높이는 요 녀석을 접어가지고 높이니까 x하고 나와서, 자, 부피의 최대값 찾을 거야. 부피는 브이엑스가 얘들 싹 다 곱하면 되겠네. x 곱하기 팔 마이너스 x 곱하기 십오 마이너스 이엑스. 자, 그래서 이 녀석의 최도, 최소값 찾아줄 겁니다. 그치? 어디서 가질 거야? 그 값에서 갔겠지 뭐. 그치? 어. 자, 그리고 이걸로 끝내면 안 된댔어. 제한된 범위 나와야 된댔어. 자, 제한된 범위는 어떻게 찾아줄 거냐면 여기서는 얘들이 전부 다 한 변의 길이들이니까 얘들이 전부 다 영보다 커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x는 영보다 크고 여기서는 x는 사보다 작고 여기서는 x는 이분의 십오보다 작다. 공통범위 찾아주니까 x는 영부터 사까지 하고. 되시오. 자, 그래서 얘 미분해서 영 되는 값 찾기 위해서 전개해야 돼. 어우, 귀찮아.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묶어줄 거야. 그래서 이의 x에 x 마이너스 사에 이엑스 마이너스 십오 해놓고 살짝 전개하자. 자, 요거 전개하니까 x제곱 마이너스 십구 엑스 플러스 사, 오, 이십, 육십. 근데
어, 마이너스 이십삼 엑스 아니에요?
팔, 맞아. 마이너스 이십삼 엑스. 오케이. 자, 거기다가 x 곱할 거니까 세제곱, 제곱, x만 더 붙여주면 되겠지. 그죠? 자, 그래서 이 녀석 미분할 거야. 이는 나중에 따로 곱해주고 요거만 미분해주니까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십육 엑스 플러스 육십. 어, 인수분해. 십이, 오, 십, 팔, 육, 육, 삼십팔, 십이, 이, 삼십, 육. 어떻게 되지? <laughs> 컨닝해. 어, 그지 같네. 삼, 일, 오, 십이,
오.
삼십육. 안 되는데? 팔, 십오. 아, 이로 묶었는데. 아닌데? 맞는데? 팔, 십오, 이십삼.
저거 아니.
아, 저거 위에 x세제곱
응.
아, 육십 엑스가
마이너스 이십삼 엑스제곱 더하기 육십 엑스에서
응.
육십?
최고 삼 차항이 어, 계수가 이예요.
아, 그러네. 맞네. 육. 이?
네.
어, 그럼 되나?
아니요.
오케이.
뒤에 마이너스 나왔어.
마마? 오케이. 이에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이. 이로 묶고 시작할 거야. 자, 아무튼 x가 삼분의 오랑 x가 육하고 나와 있는데 주어진 범위 안에는 얘만 들어가 있네. 최대겠지 뭐. 그치? 실제로 이거 그래프 그려보면 어떻게 그려져? x축이랑 영이랑 사랑 이분의 십오에서 만나게 이렇게 그려준다잖아. 그치? 그러니까 영과 사 사이에 극대값에서 최대값 가질 거라고. 그치? 그래서 삼분의 오가 우리가 잘라낸 한 변의 길이 하면 되겠지.
어.
알겠어요?
선생님.
하나만 더.
네?
하나만 더. 자, 보통 정사각형이나 정삼각형에서도 많이 나오거든? 얘도 한 변의 길이가 팔인 녀석에서 잘라냈다고 한번 해볼게. 자, 한 변의 길이를 x를 잘라냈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얘는 어떻게 돼? 얘도 팔 마이너스 이 엑스고 얘도 팔 마이너스 이 엑스고 얘도 x가 돼. 알았어요? 자, 그럼 팔, 육, 육에서 육이라고 하자. 자, 유차니까. 자, 그럼 부피가 뭐가 되는 거야? 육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에 x 하고 되는 거야. 그치? 이로 묶어주니까 사의 x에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모양으로 나오겠네. 자, 그래서 이 녀석의 최대값을 찾아라 라고 얘기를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완전 제곱식 나왔을 때 최대값은 x의 범위가 영부터 삼까지가 될 테니까 최대값은 그래프 그려서 그냥 해. 그치? 어디서 만나? 영에서 만나고 삼에서 다시 접하는 거야. 그치? 자, 요거처럼 x축이랑 세 점에서 만나면 우리는 극대값 찾긴 해야 돼. 그치? 찾아야 되는데 이 녀석은 미분 안 하고도 찾을 수 있잖아. 맞아. 왜? 극소값을 지나면서 다시 만나는 점이 영이고 여기가 삼이랬거든. 그러니까 얘 변곡점 해서 이 길이 같을 테니까 일에서 최대값이네. 그치? 이렇게 찾아줘도 상관없어. 알겠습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풀어보시고 중단은 슬슬 풀다가 우리 시험 한번 볼게.
선생님, 저.